예, 오늘부터 이제 느헤미야를 읽어갑니다. 느헤미야는 에스라를 뒤잇는 하나의 역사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모두 열세 장으로 읽어 이루어진 그렇게 뭐 긴 성경은 아닙니다. 오늘은 느헤미야의 개요에 대해서, 이 역사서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배경들을 좀 이해해야만 이 느헤미야에 말하는 이야기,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우리가 이제 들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삼 장, 아, 이제 일 장 삼 절에 어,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다 하는지라, 뭐 이런 이야기들이, 왜 그런 이야기들이 어, 느헤미야에게 전해졌고 느헤미야가 왜 돌아가게 된 동기가 되었는가라고 하는 것들, 그런 걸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느헤미야는 페르시아 임금 아닥사스다, 여기는 이제 한, 저 성경에는 아닥사스다라는 이름으로 되어 있는데 역사서에는, 그러니까 역사인, 그러니까 인간의 역사에는 아닥사스다라는 이름이 아니라 좀 다른 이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뭐 동일 인물이라고 보겠지만 성경은 그 이름을 이렇게 발음을 다르게 해 놓게 됩니다. 그래서 어, 다른 이름을 역사서를 역사를 보게 되면 고대 근동의 역사를 보면 이 아닥사스다라는 이름이 아니라 아르타크세르크세스라는 이름으로 찾아보아야만 그, 그 왕을 만날 수 있게 되겠죠. 아, 근데 이 아닥사스다 왕 때의 페르시아입니다. 페르시아 때의 그 이래, 어, 어, 사람인데, 이때는 이미 페르시아가 조금씩 조금씩 힘을 잃어갈 때입니다. 그 팔레스타인의 이제 이스라엘이 유다가 자리 잡고 있었던 성경의 무대였던 팔레스타인의 예, 이 왕국들, 그러니까 지배하고 있던 제국들이 좀 많이 달라졌죠. 처음에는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집트에서 탈출할 때는 누가 그 제국이었냐면 가장 힘센 제국이 이집트였습니다. 그러다 이집트가 점점 힘이 약해지고 그 위쪽에서 일어난 아시리아라고 하는 나라가 이제 그, 그 알레, 팔레스타인 지역을 지배하고 하게 되는 제국이 되죠. 이제 이집트, 아시리아. 그래서 이집트와 아시리아가, 이집트는 위쪽으로 올라가고 아시리아, 아시리아는 밑으로 내려오면서 북, 남방 세력과 북방 세력이 마주쳐서 싸운 것이 이제, 어, 이 팔레스타인 지역이죠. 그래서 그 북쪽에 있는 북 사마리아가, 어, 이제 북이스라엘 나중에 또 사마, 사마리아에게, 저, 이 아시리아에게 멸망을 하죠. 아시리아 제국이라는 것도 오랜 세월 가지를 못했습니다. 곧바로 또 다른 제국이 일어납니다. 그 제국이 그, 어, 우리, 우리한테 잘 알려진 바빌론, 이란이죠. 아, 그, 아, 저, 저, 이락이죠, 이락. 어, 이 바빌론, 바빌로니아 제국이 일어나서 또 아시아를 물리치고 이 팔레스타인 지역의 제국이 됩니다. 강자가 됩니다. 어, 그리고, 그러고 나서 이 바벨론이 어, 기원전 오백팔십칠 년경에 남유다, 이제 이 남, 남쪽에 남아있던 유다까지를 예루살렘을 멸망시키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집트는 이제 굉장히 약소국이 됐습니다. 계속해서 아시리아하고 바벨론이 대국으로서 행사를 하니까 이집트는 점점 약소국이 돼서 이제 힘을 발휘하지 못하게 됩니다. 근데 바벨론도 얼마 가지 못해서 페르시아, 성경에는 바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페르시아, 오늘의 이란입니다. 이 페르시아가 나타나서 이제 바벨론을 무너뜨리고 그 지역의 제국이 됩니다. 그리고 얼마간의 세월이 흘렀죠. 이 페르시아 왕인 고레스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잡혀간 지 오십 년 되었을 때 돌아갈 사람은 돌아가라. 그래가지고 스룹바벨이나 예수아라고 하는 그 제사장을 중심으로 해서 일단의 무리들이 이제 멸망당한 지 오십 년 되었을 때, 기원전 오백삼십오 년 정도 되었을 때 한 일 차 귀환이 이루어집니다. 그 일 차 귀환 세력들이 무엇을 했죠, 여러분? 성전을 재건을 했죠. 성전을 재건하는데 뭐 여러 가지 사정이 있었다. 그거를 우리가 에스라에서 이제 들어 이야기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예루살렘 성 첫 번째 일 차 귀환이 이루어졌지고 나서 팔십 년이 흘렀을 때 이제 에스라가 사람들을 이끌고 돌아오게 됩니다. 제사장 무리들과 또 기타 여러 레위 사람, 기타 여러 사람들을 데리고 일 차 귀환이 이루어진 지 팔십 년 후에 이 차 귀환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러고 해서 이제 에스라서가 이제 막을 내리죠. 이 차 귀환이 이루어진 지 십삼 년 후에, 십삼 년 후에 삼 차 귀환이 이루어지는데 그것이 바로 오늘부터 읽어나갈 느헤미야. 그럼 제가 여러 차례 강조를 하는 이유가 이런 것들을 이해하지 않고서는 이 에스라와 느헤미야의 이야기들 잘 이해하기가 힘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일 차 귀환, 팔십 년 후에 이 차 귀환, 그리고 나서 십삼 년 후에 삼 차 귀환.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공부하고자 하는 느헤미야가 이렇게 그 돌아왔을 때는 성전 건축이 이루어진 지 백 년이 가까이 흘렀을 때입니다. 백 년 정도가 흘렀던, 상당히 많은 세월이 흘러 지나갔던 때가 느헤미야가 왔을 때입니다. 우리는 자꾸만 이제 귀환이라고 하니까 많은 분들이 동시에 이루어지고 그 몇 년 사이에 이루어진 것이라고 생각을 하나요? 적어도 백 년 사이에 이 시차를 두고 이루어진 사건입니다. 자, 이제 삼 차 귀환이 이루어졌을 때 느헤미야가 이제 삼 차 포로들을 이끌고 삼 차 귀환이 이루어졌을 때는 그때는 또 어떤 일이 있었느냐? 페르시아가 점점 힘이 약해졌습니다. 이게 뭐 권불 십 년이라고 권세가 십 년 못 간다고 어느 제국도 인류의 역사에서 영원한 제국은 없었지 않습니까? 페르시아도 몇백 년을 힘을 발휘하더니 이, 이 느헤미야가 삼, 그 이렇게 삼 차 귀환을 할 때는 페르시아가 힘이 점점점 약해질 때였습니다. 그리고 다 역사는 돌아가지요. 저 남방에 있던 이집트가 다시 일어서기 시작하던 시절입니다. 그래서 이집트가 점점 점점 북방으로 올라와서 페르시아하고 대결을 하는 이 형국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귀환한 백성들도 이제 이집트가 점점 올라오는데 위기감을, 국가적 위기감을 느끼고 있을 때가 이 느헤미야가 하게 됩니다. 네, 돌아오게 됩니다. 여러분, 느헤미야는 왜 성, 예루살렘 성벽을 건축을 했을까요? 자, 예루살렘 성전을 고-, 건축을 하고 스룹바벨이, 그 다음에 에스라가 율법을 재건하고, 느헤미야는 이 예루살렘 성벽을 이제 재건을 하게 됩니다. 여기 보니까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그러니까 잦은 전쟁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벽이 없어졌을 때 없어져 있었습니다. 그걸 다시 재건을 하렵니다. 이게 이제 복잡한 사건들이 얽혀 있는 거죠. 국제적 정세가. 페르시아는 점점 힘이 약해지고 이집트는 쳐 올라오고, 그러니까 페르시아를 대항하기 위해서는 이집트는 반드시 예루살렘을 정복을 해야 됩니다. 예루살렘을 근거지로 삼아서 위로 올라가야 합니다. 그래서 이 느헤미야와 아닥사스다 왕이 그런 면에서 이해관계가 맞았던 겁니다. 그래서 아닥사스다 왕이 특별히 명령을 내려서 느헤미야를 파송하게 됩니다.
예루살렘 쪽으로. 그래서 느헤미야가 맡은 임무는 성벽을 건축하는 거예요. 이 성벽을 건축함으로써 페르시아는 나름대로 여러 가지 정치적 위협으로부터, 이집트의 위협으로부터 자기 나라를 보호할 수 있게 되었고, 이 성벽을 쌓게 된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페르시아는 위에서 밑에서 쳐올라오고 있는 이집트의 세력을 막을 수 있는 이득이 있었습니다. 이제 느헤미야는 또 그렇게 성벽을 쌓음으로써 예루살렘을 완벽하게 재건함으로써 유대민족의 정체성을 강화하는 그러한 또 효과가 있었던 겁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 하나님의 역사라고 하는 것은 그냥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런 복잡한 관계 속에서도 하나님의 역사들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들을 이 느헤미야서를 읽어보면은 우리가 아주 잘 알 수 있게 되겠습니다. 아, 자, 어, 이러한 그 역사적 배경 속에서 오늘 느헤미야서가 아, 기록되었고, 또 이러한 역사적 배경 속에서 느헤미야를 읽어가야 합니다. 느헤미야는 누구였는가? 그는 왕국에서, 왕궁에서 임금님의 시중을, 술 시중을 드는 사람이었습니다. 술 시중을 지휘한 사람입니다. 얼핏 보면 주방장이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뭐 꼭 반드시 음식은 아니었지만 가장 임금의 중요한, 어, 지금으로 생각하면 뭐 주방장이라고 그럴 수도 있고 의전을 담당한 사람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지만, 어, 얼핏 하찮은 직분으로 여길지 모르지만 고대국에서는 이 술시중 드는 사람은 아주 핵심적인 인물이었습니다. 그들은 언제나 왕 가까이에 있기에, 가까이 있어야 했기에 신분이 확실한 사람들만 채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고대 왕들은 늘 독살의 위, 그 위협을 느끼고 살아가야 했기 때문에 이 술시중 드는 지휘관은 굉장히 안전하고 왕이 신뢰할 수 있는 왕의 심복 중에 심복이었습니다. 그리고 술시중을 지휘하는 가운데 왕이 개인적으로 이 사람하고 대화를 나누었기 때문에 이 고대 사회에서는 막강한 자리였습니다. 느헤미야가 어떻게 해서 이 자리에 올라간지는 모릅니다. 근데 하여간 요셉이 이집트의 총리가 되었던 것처럼 느헤미야도 어떤 이유에서든지 있는지는 모르지만 페르시아 왕의 가장 가까운 심복 중에 하나가 되어서 이제 왕의 사랑을 받고 총애를 받고 결국에는 예루살렘을 재건하는, 그래서 예루살렘의 경제적 어려움과 정치적 불안정을 극복하고 예루살렘 유대 나라를 정치적으로 안정시키는 데 큰 역할을 했던 사람이 느헤미야입니다. 어, 이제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에 도착한 후에 주민 수를 늘리기 위해서, 그러니까 주민 수가 늘려야지 예루살렘이 강화된다는 것을 보면서 어떻게 어떤 정책을 썼냐면은 그 팔레스타인 지역에 살고 있는 유대인의 십분의 일은 반드시 예루살렘에 살아야 한다는 그런 그 강제 조항까지도 시행하기에 이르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예루살렘 성벽 재건에 힘쓰는데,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그것은 페르시아 왕인 아닥사스다와 은밀히 맺었던 계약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임금의 총애를 받으면서 이 성벽을 쌓게 되면서 이 예루살렘의 경제적 경기도 살리는 일석이조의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느헤미야는 이제 성벽을 건축하게 되자 주위에 있는 사람들로부터 방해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이 이제 방해가 이제 예레미야 사 장에 기록되어 있는 사마리아와 암몬 족속들이 방해를 하기 시작했고 끈질기게 느헤미야를 괴롭혔지만 느헤미야는 그런 모든 그 어려움들을 극복하고 결국에는 오십이 일 만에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성공하면서 느헤미야 육 장에서 느헤미야는 이 성벽 재건에 대한 신앙 고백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것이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그 유명한 신앙 고백을 하게 됩니다. 느헤미야는 여러 가지 비판도 이스라엘 역사에서 비판도 받고 있기는 하지만 그런 어, 비판을 넘어서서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도구로서 사용되어졌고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지도자 중에 한 사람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기독교에서도 뭐 이제 정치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늘 느헤미야라고 하는 사람의 이름을 이렇게 언급하면서 이 느헤미야와 같은 국난에서 어려운 환경 속에서 이스라엘 민족들을 구해낸 느헤미야와 같은 지도자들을 우리에게 주십시오라고 기도하기도 합니다. 느헤미야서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지는데요. 십삼 장까지 있는데 일 장부터 칠 장은 성벽 재건에 대한 기록이고요. 팔 장부터 십삼 장은 에스라와 함께 펼치는 신앙 개혁 운동입니다. 그는 성벽을 재건한 후에 안정, 사회를 안정시킨 후에 곧바로 이 이스라엘 공동체의 개혁을 도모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제 십일 장부터 십삼 장, 아니, 저 팔 장부터 십삼 장까지는 신앙 개혁 운동과 또 언약의 갱신들을 보여주는 개혁과 관련된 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느헤미야서는 사백사십이 년부터 사백이십오 년까지 십구 년 동안의 역사를 기록한 역사에 대한 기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느헤미야는 이처럼 음, 역사의 소용동, 소용돌이 치는 역사의 한복판에서 한 지도자가 어떻게 하나님 한 지도자가 그 아주 긴밀한 긴밀하게 전개되는 그 페르시아와 이집트의 이 각축 속에서 어, 풍전등화와 같이 여러 가지 어려움에 처해 있는 유대민족들을 어떻게 지혜롭게 어, 이끌어 나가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들을 하나님의 도구로서 어떻게 이 정치적 지도자가, 그러니까 느헤미야는 제사장 계열도 아니었습니다. 그는 오늘 요즘 말로 하면 그냥 평신도입니다. 그래서 정치적 지도자였죠. 어떻게 정치적 지도자가 위기에 처해 있는 한 민족을 이끌어가고 있는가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느헤미야를 읽으면서 오늘 우리 한반도가 처해 있는 여러 가지 그런 복잡하고 좀 어떻게 보면 살 얼음을 걷는 것 같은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의 정치도 지도자들이 이 느헤미야와 같은 이 줄다리를, 외교적 줄다리기를 하면서 우리 유대민족을 이끌어갔던 것처럼 오늘 우리 지도자들도 그런 양국 여러 가지 그 복잡한 세계의 관계 속에서 우리나라를 잘 이끌어 갈 수 있기를 기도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느헤미야가 마침 적절하게 우리에게 주어져서 새벽마다 읽게 되었을, 되게 되었습니다. 새벽에 특별히 그래서 이렇게 살얼음판을 걷고 있는 것 같은 우리 한반도의 정세, 특별히 평화 통일을 위한 어떻게 이게 이루어져야 되느냐라고 하는 그 복잡한 이 문제들이 좋은 지도자가 나타나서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 느헤미야를 읽어가면서 기도하는 그러한 귀한 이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일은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다시 읽고 이제 본격적으로 내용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오늘의 우리가 생각할 말씀은 느헤미야라고 하는 정치적 지도자를 생각하며 오늘 우리의 우리 대한민국의 정치적 정치 지도자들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하나님이 큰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받는 우리 대통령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오늘의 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부터 느헤미야를 읽어갑니다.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했던 지도자 중에 한 사람으로 여겨지는 느헤미야의 기록을 통하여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를 인도하시는가를 깨닫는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은 인간의 역사에서 한 인간을 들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분임을 깨닫습니다. 하나님의 역사의 한 도구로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아감으로써 우리도 주님을 따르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은 느헤미야와 같은 지도자를 생각하며 오늘의 우리들의 정치 지도자들을 위하여 간신, 간절히 기도하는 실천을 오늘 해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엊그제 음, 또 한반도의 그 세 정상이 이렇게 회담하는 놀라운 일도 있었는데 여러 가지 일, 이러한 일들이 아름다운 열매로 맺어서 진정한 평화가 우리 한반도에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실천, 특별히 그 일을 위해서 우리 문재인 대통령을 평화의 사도로 세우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실천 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시다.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